절로 내려가야 돼요. 저 따라오세요.
저는
아니요, 차를 저기다 대놨더니요.
이거 이거 되면 저쪽으로 올라가기다 돼.
아이, 그러니까 제가 잘 몰라갖고.
우리 운동을 가면 올라갈 것이.
저게 뭐 돼지머리나? 이야, 돼지머리다, 돼지머리.
예.
돼지머리.
예. 예. 예.
돼지머리 엄청 크네요, 어르신. 예?
예, 가지세요.
그러면 계속 올라갔습니다.
예, 예.
따라가세요.
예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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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예, 예.
제가, 제가 여기 길을 잘 몰라갖고 그래요. 길, 길을 잘 몰라서. 그때 여기 어디 와서 모종, 재작년인가 어르신하고 저하고 모종 샀던 데가 여기죠. 장날에.
이거, 이거 모두 이리로 다 파지.
예.
장난 놀이는 요새는 안 나와요.
그, 그때 뭐, 그 애는 농사가,
전 세계고 그 잔수 파는 사람들도 나와. 이런 데는 여기 봐도 그 시장 보면 대놓고 거.
그 애는 농사가 참 잘 됐었어요.
근데 이거는 오늘 장난 아니까.